십이월 임시국회가 불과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어, 많은 국민들이 이, 기대하고 있는 중요한 민생 입법들에 대해서 어, 논의가 지지부진합니다. 특히 어제 유치원 삼 법 논의를 위한 교육위원회 법안 소위원회는 끝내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어, 마무리됐습니다. 어, 정부가 아, 유아교육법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 것을 문제 삼아서 자유한국당이 심사를 거부하고 퇴장했습니다. 어, 이건 유치원 삼 법을 저지하기 위한, 어, 고의적이고 계획적인 그런, 어, 퇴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매우 유감스럽습니다. 어, 자유한국당이 시행령 개정을 문제로, 어, 꼬투리를 잡았는데 이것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정부가 시행령을 개정한 것은 자유한국당이 법안 처리를 지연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. 사립유치원들이 일방적으로 폐원을 신청하면서, 어, 불안해하는 학부모들을 위해서 정부가 해야 할 일을 한 것입니다. 그런데도 꼬투리를 잡아서 심사를 거부한 것은, 어, 유치원 삼 법을 논의할 생각이 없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. 이로써, 어, 이번 임시국회에서 유치원 삼 법을 통과시키는 데 있어서 자유한국당의 협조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, 어, 말씀드린 대로 바른미래당과 함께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처리할 수 있는 길을, 어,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바른미래당만 동의를 하면, 어, 교육위원회에서 패스트트랙으로 유치원 삼 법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번 임시국회가 끝나기 전에, 에, 반드시 실현될 수 있도록, 어, 바른미래당과 긴밀하게 논의하겠습니다.